북한 동향 얘기도 좀 궁금한데 뭐 들으시는 얘기도 좀 있을 것 같고 지난 이제 중국 전승절 열병식에 김정은 위원장이 딸 주애를 동행을 해서 후계자설에 좀 힘이 실린 상황이에요.
예. 예.
근데 국정원장을 지낸 박지원 민주당 의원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이제 김주애 후계자가 아니고 서방 어딘가에서 유학을 하고 있는 아들이 있다 이런 주장을 계속 하시거든요.
예. 예.
이거는 어떻게 봐야 될까요? 좀 믿을 만한 얘기인가요?
글쎄, 그 박지원 의원님이 그런 이야기를 여러 번 하셨습니다.
예.
그런데 제가 알고 있고 제가 있는 동료들한테 저도 많이 알아봤는데, 해외에서 아들이 이제 유학을 하고 있다. 의하면 진짜 유학을 하고 있다면 그 나라 국제학교에 다니고 거기에는 이제 특별 경호가 붙고 또 특별 수행원들이 붙게 돼 있어요.
예.
그건 왕자니까.
그쵸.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비밀을 그 나라 정보 당국과 우리의 시야 밖에서 비밀을 보장한다는 건 이거 대단히 힘든 상황입니다.
음.
그런데 이번에 국정원에 추가로 발표한 보고에 보면 그런 것이 아직 우리 스크린에 잡힌 거 없다.
네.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알아본 바에면 김주애 밑에 아들이 있다. 이런 건 북한에서도 소문이 돌아요. 그런데
아, 오빠가 아니라 남동생이 있다? 예.
그런 이야기는 뭐 여러 차례 도는데 김주애 우에 오빠가 있는데 해외에서 유학을 하고 있다. 이에 대해서는 팩트체크가 저도 수태 노력했는데 전혀 지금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음. 아직 들리는 건 없는 상황이군요.
예.
마지막 질문으로요. 정동영 통일부 장관이 탈북민이라는 용어 대신에 북향민을 쓰자고 제안을 했는데 여기에 대해서 탈북민들조차 좀 반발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2016년에 일단 망명을 하셨는데 태영호 전 공사님 생각은 어떠신가요?
글쎄요, 이거 그 정동영 통일부 장관 이분은 통일부 업무를 맡으시면 제일 먼저 하려는 게 자꾸 이거 용어 변경이 이런 거더라고.
예.
지난 노무현 정권 때는 새터민이라고 해야 된다라고 했다가 결국은 지금은 그 표현이 많이 사라졌는데, 이 탈북민들의 정체성에 맞는 어떤 표현을 쓰겠느냐, 어떤 용어를 정립하겠냐, 이것이 대단히 대한민국에서 특히 탈북민 사회에서도 논의되고 있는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하면 이번에 정동영 장관이 이러한 제안을 내놓은 이후에 제가 알고 있는 이런 여러 제가 참석하고 있는 여러 이제 카톡방에서 어떻게 생각하느냐라고 이제 한번 제가 논의를 시켜봤는데, 여기에 대해서도 탈북민들의 생각이 대단히 각이합니다.
예. 아, 엇갈리는군요.
네, 어떤 사람들은 탈북민이라는 표현이 이미 고착됐기 때문에 또 탈이라는 건 어디서 빠져나온다는 소리가 아닙니까?
예.
뭐 그래서 탈북민이라는 표현이 그대로 쓰여야 한다는 분, 또 어떤 거는 대한민국에서 이 탈자라는 거는 대단히 부정적인 이미지다. 뭐 탈옥한다, 뭐 탈옥수, 뭐 이런 탈자를 쓰면, 그래서 일반 우리 국민이 견지에서 보면 탈자를 쓰는 것이 대단히 이거 부정적인 이미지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고, 그래서 만약 이번 기회에 정말 통일부 장관이 합리적인 용어를 만들어서 탈북민들의 정체성에 맞는 표현을 쓴다면, 제가 생각에는 우리는 자유를 찾아서 온 사람들이기 때문에 자유민이란지, 예, 아니면 또 향후 통일 한반도에서 살고 싶어하는, 고향으로 돌아가고 싶어하는 것이 모든 탈북민들의 일관한 생각이니까 뭐 통일민이라고 한다든지, 이렇게 좀 긍정적인 이런 새로운 용어로, 긍정적으로 새로운 용어로 우리 국민들도 받아들일 수 있고 탈북민 사회도 받아들일 수 있는 이런 용어로 정립해 주면 좋겠습니다.
예, 예. 네. 예. 자유민. 예. 아예 그냥 새로운 용어로. 예.
저희 영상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